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아찔한 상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브레이크인 줄 알고 꾹 밟았는데 만약에 그게 가속 페달이었다면? 바로 이 끔찍한 순간의 실수가 대형 사고로 이어지는 페달 오조작 사고. 오늘은요, 이 위험천만한 착각을 기술이 어떻게 막아주는지, 그리고 우리 정부는 또 어떤 지원을 시작했는지 아주 자세하고 깊숙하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한번 구체적으로 상상해 볼까요? 좁은 주차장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려던 바로 그 순간 발이 살짝 미끄러져서 가속 페달을 끝까지 확 밟아버리는 거예요. 차가 부앙 하는 굉음과 함께 벽으로 돌진하는, 정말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한 상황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이런 실수를, 이런 인간적인 실수를 기술이 원천적으로 막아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해법을 한번 만나보시죠.
네, 바로 이 페달 오조작이라는 위험한 실수. 이게 과연 얼마나 자주 또 얼마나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에이, 설마 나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데이터를 보시면 이 문제가 우리 도로 위에서 얼마나 빠르게 커지고 있는 위협인지 명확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수치 정말 충격적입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자료인데요. 페달 오조작 사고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보세요. 불과 2년 만에 사고 건수가 60건에서 120건으로 정확히 2배가 뛰었습니다. 이 가파른 상승세를 보면요. 이건 더 이상 몇몇 운전자의 어쩌다 하는 실수 정도로 치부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 사회 전체가 주목해야 할 아주 심각한 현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이 위험한 착각은 주로 어떤 분들에게 일어나는 걸까요? 2024년 사고를 쫙 분석해 보니까요. 절반이 훌쩍 넘는 58%가 65세 이상 운전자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건 특정 연령대를 비난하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어디에 더 집중해서 안전망을 만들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죠. 운전이라는 게 생각보다 복잡한 인지활동이잖아요. 나이가 들면서 순간적인 판단력이나 신체 반응 속도가 조금씩 달라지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바로 그런 찰나의 순간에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이 두 개의 페달 사이에서 혼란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데이터는 바로 그 지점에 기술적인 안전장치가 가장 시급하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정부가 왜 하필이면 나이 드신 사업용 차량 운전자에 주목했는지 이 비교 자료를 보면 이유가 명확해집니다. 전체 운전자 중에 65세 이상은 약 15% 정도인데요. 택시나 화물차 운전자로 범위를 딱 좁히면 그 비율이 25%를 훌쩍 넘어갑니다. 게다가 이분들은 생업으로 하루 종일, 그것도 가장 복잡한 도심 도로 위에서 운전대를 잡고 계시잖아요. 이건 그냥 운전 시간이 길다는 의미를 넘어서는 거예요. 피로가 쌓이는 정도도, 사고 위험에 노출되는 빈도와 시간도 압도적으로 높다는 뜻입니다. 가장 취약한 고리부터 안전장치를 채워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점점 심각해지는 문제에 드디어 기술이 해답을 내놓았습니다. 운전자의 순간적인 실수를 정확히 판단하고 사고가 터지기 바로 직전에 개입하는 아주 똑똑한 안전장치. 과연 어떤 원리로 우리의 실수를 막아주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름부터가 아주 직관적이죠? 바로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입니다. 이 장치의 역할은 정말 똑똑해요. 비유하자면 운전자 오른발을 24시간 지켜보는 아주 깐짠하고 유능한 감독관 같다고 할까요? 이 감독관은 특히 두 가지 상황을 예의주시합니다. 첫째, 차가 아주 느리게 움직일 때, 그리고 둘째, 갑자기 엔진이 부앙 하고 비명을 지르듯이 RPM이 치솟을 때, 바로 이런 비정상적인 순간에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바닥까지 확 밟아버리면 이 장치가 "어, 이건 정상 주행이 아니야. 패닉 상태구나" 라고 딱 판단하고 가속 신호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이 장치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기존 자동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야 하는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으면 그 힘이 전기 신호로 바뀌어서 자동차의 두뇌, 바로 ECU라고 부르는 엔진 제어 장치로 전달됩니다. 그럼 이 ECU가 "오케이, 가속!" 하고 엔진에 명령을 내리는 아주 직접적인 방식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 새로운 안전장치가 바로 그 직접적인 연결고리 사이에 딱 끼어듭니다. 페달과 자동차의 두뇌, 즉 ECU 사이에 일종의 문지기처럼 자리를 잡는 거예요. 이제 운전자의 모든 가속 신호는 ECU로 바로 가지 못하고 반드시 이 문지기의 검문을 먼저 통과해야 합니다. 이 문지기는 들어온 신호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면서 이게 정상적인 명령인가 아닌가를 판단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 문지기의 판단 기준은 아주 명확한 if then 논리예요. 만약에 운전자가 부드럽게 페달을 밟는 정상적인 신호다? 그럼 통과! 하고 문을 활짝 열어줍니다. 차는 부드럽게 나아가죠. 하지만 만약 저속에서 갑자기 페달을 쾅! 하고 밟는 비정상적인 신호가 감지되면 정지! 하고 가속 신호가 나가는 문을 굳게 닫아버리는 겁니다. 바로 이 단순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의 차단이 그 끔찍한 사고를 막는 핵심 기술인 셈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이걸 내 돈 주고 달려면 부담스럽잖아요. 그림의 떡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정부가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더 많은 운전자들이 이 안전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2026년부터 시작되는 아주 파격적인 보조금 지원 사업. 과연 그 내용은 뭘까요?
이번 사업은 모든 차량이 대상이 아니에요. 가장 필요한 곳에 집중하는 정밀 타격 방식으로 시작됩니다. 목표는 총 3,260대의 사업용 차량이고요. 우리가 앞에서 데이터로 확인했던 바로 그 그룹, 사고 위험이 높은 만 65세 이상 운전자의 택시와 1.4톤 미만의 소형 화물차가 우선 대상입니다. 2026년 한 해 동안 집중적으로 장치를 보급하고 이 기술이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고를 막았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데이터를 확보하는 게 이번 시범 사업의 핵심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돈 문제, 비용 지원은 어떻게 될까요? 지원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회사 소속의 법인 사업자는 설치비의 절반인 20만 원을 지원받고요. 하지만 진짜 파격적인 혜택은 개인 사업자, 그러니까 개인 택시나 용달 기사님들께 돌아갑니다. 무려 80%를 정부가 지원해 주는데요. 다시 말해 커피 몇 잔 값인 단돈 8만 원만 내면 수십만 원짜리 최첨단 안전장치를 내 차에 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개인 운전자들의 참여를 어떻게든 이끌어내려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느껴지는 대목이죠. 그럼 이 좋은 혜택 언제 신청해야 할까요? 사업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법인 택시를 대상으로 한 1차 접수는 이미 마감됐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개인 택시와 화물차 운전자분들을 위한 2차 신청이 곧 시작됩니다. 3월 중순에 공고가 뜰 예정이니까요. 혹시 주변에 해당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소식 꼭 좀 알려주시고 날짜 놓치지 않도록 달력에 크게 표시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론이랑 정책 얘기는 충분히 알아봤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이 남았죠? 그래서 이 장치가 실제 도로 위, 그 아찔한 위기의 순간에 정말로 내 차를 멈춰 세워줄까? 공식 시연회에서 검증된 가장 위험한 시나리오들을 통해서 이 작은 장치의 놀라운 성능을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시연회에서는 가장 사고가 잦은 세 가지 실제 상황을 그대로 재현했어요. 자, 상황 1, 좁은 골목길에서 서행하다가 갑자기 튀어나온 보행자에 당황해서 브레이크 대신 가속 페달을 쾅 밟습니다. 차가 앞으로 튀어나가 보행자를 쳐야 할 바로 그 순간 장치가 즉시 개입해서 으르렁거리는 엔진을 잠재우고 차를 꽉 붙잡아줍니다. 상황 2. 마트 주차장에서 후진을 하다가 뒤쪽 기둥이 가까워지니까 마음이 급해져서 또다시 페달을 착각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차는 굉음을 내며 기둥으로 돌진하는 대신 얌전히 멈춰서죠. 그리고 가장 놀라운 세 번째 상황입니다. 시속 4, 50km로 잘 달리던 중에 갑자기 동물이 튀어나와서 운전자가 패닉에 빠져 페달을 부러져라 밟아요. 엔진 RPM이 순식간에 4,500까지 치솟자 장치는 속도와 상관없이 이건 패닉이다 라고 판단하고 더 이상의 가속을 막아버립니다. 단순 저속뿐만 아니라 주행 중에 겪는 패닉 상태까지 감지하는 정말 믿음직한 기술이죠.
이처럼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는 단순히 하나의 사고를 막는 기술 그 이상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실수를 기술이 보완해주는 더 안전한 도로 환경을 향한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작은 발걸음이 열어갈 우리 교통안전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번 사업을 주도하는 국토교통부 역시 이 기술이 교통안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중요한 열쇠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비전을 국토부 2차관의 목소리를 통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차관의 말처럼 이제 페달 오조작 사고는 운전자 탓이 아니라 기술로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런 인식의 전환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번 시범 사업이 성공적인 데이터를 남기고 이걸 발판 삼아서 더 많은 첨단 기술이 우리 차 안으로 들어온다면 고령 운전자뿐만 아니라 운전대를 잡는 우리 모두가 서로를 믿고 달릴 수 있는 그런 도로가 현실이 될 겁니다.
생각해보면 지금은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에어백이나 ABS 브레이크 시스템도 처음에는 아주 비싼 고급 옵션이었거든요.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을 던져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페달 오조작 방지 기술이 모든 차의 기본으로 장착되는 표준이 되는 날은 과연 언제쯤일까요? 그리고 그날이 오면 우리의 도로는 지금보다 얼마나 더 안전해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